아, 근데 오늘 아까 앞에 세 판 다 인베 싸움 있었거든? 세 판 다 인베 싸움에서 개망했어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근데 원래 망해야 이기는 거 아니야, 인베?
근데 아니 어느 정도로 망했냐면은
아, 어우씨.
미니언 생성까지 10초 남았습니다.
나이스
음.
나이스.
음.
아야, 그분 더블 킬 게임 끝. 트리플 킬.
나이스.
<laughs> 어우씨.
<laughs> 게임 끝, 게임 끝, 게임 끝.
이게 뭐냐?
게임 끝.
이게 뭐야? 아,
BF 한 번에 나오지 않을까? 아, 흠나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아, BF 들었으면 진짜 개. <laughs>
400, 300.
1,000원밖에 안 나오긴 하네, 트리플 킬 먹으면. 아, 근데 스택 안 쌓인 상태에서 킬 먹으면 어떻게 돼, 두분?
한번 25원씩밖에 추가 안 돼.
아, 그러면은 1,075원을 드셨군요.
그치, 그치. 아니 근데 도끼 한 세 번 정도 잡았다고 가정하고. 어, 야, 어우, 씨. 나 내가 드레이븐인 줄 알고 계속 도끼 받으려고 했어.
방금 본인 드레이븐 되는 상상함. 어림도 없지.
어림도 없지. ありがとう thank you.
선내인가?
그 텀블러인 것 같아.
아, 그냥 피가 없는 거구나. 스스스.
뚜뚜루. 카밀 처음부터 걔 찌발라버리네.
K를 한 개, 선pick을 한 게 오바야.
오. 아, 요즘 진짜 그 뭐지? 정글 캠프 또 감을 못 잡겠어요.
뭐가 숨어 있을까?
해볼까?
해볼까? 아, 저 친구 와드 있나봐. 무빙이 좀 예사롭지 않아.
날뛰고 있습니다.
나이스.
음.
아니, 우리가 아까 인대 싸움 진 게 어느 정도로 하드 그거였냐면은 상대 케인이 3렙 때, 3렙 때 그거 됐어. 그암. 말파 여기?
예.
그래서 우리 hard mode on 됐다고. 와. 아직 4분도 안 됐는데 미쳤는데.
말도 안 된다. 여기 있다, 말파.
가자, 가자.
오케이.
어? 오케이.
말파 여기 있다. 어슬렁 어슬렁 거리고 있어.
예. 재진이 빼고. Bottom은 뭐, 봐줘?
아, 일로 갈게.
오케이. 봐주면 오히려 망할 수도 있는데?
싸울게.
오케이.
어?
일단 나 점멸 있어.
안 죽을라나?
예비.
안 죽네. 아깝다.
아, 저 개사기야, 진짜. 빵페이, 방페이.
아, 거의 피 한 10년 남았겠는데? 어, 쉣.
어? 노출 조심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
노틸까지 왔어.
오호.
네, 이번 판은 bottom에게 맡기자.
이제 올라왔노.
오호.
나 늑대랑 두꺼비 먹고 top 한번 찌를게. 상대 뭐 용도 못 노리겠다, 저거. Bottom 주도권이 너무 심하게 넘어가 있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
벌써 전장의 지배자.
필수 나이스.
제압되었습니다.
필수 good.
<laughs>
5분 피바라기.
6분도 안 됐는데.
아까 3분 BF에 이은 5분 피바라기. 우린 달려간다.
극한의 골드 수급이긴 하다, 진짜 드레이븐이.
극한의 이득 시가는.
어, 씨.
괜찮아, 괜찮아. 그렇게 밀리는 척 하면서 싸워. 밀리는 척 하면서 싸워.
오케이.
오케이. 아, 씨발.
아깝다.
아, 이 방 거리가 은근 짧네. 오우, 야.
네, 오우야, 오우야. <laughs>
오우, 야, 오우, 야. 노틸 밀리니까 조심.
오케이.
아, 궁을 너무 허무하게 날렸네. 어우씨.
어? 아, 근데 이건 죽었어. 오?
안 죽었어?
아군이
죽었어.
아, 씨발, 뚝배기.
당했습니다.
<laughs> 노틸 뭐야? 왜 여기 사냐?
bottom은 희망이 없다는 걸 깨달아버린 거야.
아, 역시 구멍을 잘 본 것 같구만, 노틸이. 아니,
나 이거 좀 이제 하고 있게.
미드 좀 먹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 약간 미드에게 너무 큰 희생을 강요해버린 거야.
내가 너무 못했다. 내가 너무 못했잖아. 어우, 쉣, 4kill이네.
상태? 새끼 저거
CS나 먹어야겠다. 로밍 다녀야 되는데. 나도.
괜찮습니다. 전 괜찮습니다. 생명 창조의 신? 아우, 니
갔나, 집에?
궁 없는데.
갔네. 여기 있다. 블루는 드시게나.
별로 안 먹어도 돼?
어, 난 블루 안 먹어도 되는데.
말파이트?
어림도 없어. 그럼 블루 먹고 바로 top 한번 찔러야겠다. 아씨, 아까 top 간다는 게 상대 K 없어져가지고.
나 집 갈 건데?
아, 오케이.
어, 안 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저 새끼들 bottom 한번 풀어보겠다고 존나 지랄하네.
그냥 리신 bottom 쪽으로만 돌아 그냥. 우리는 그냥 나는 그냥 반반 가도 이득이니까.
그래야겠다.
보슬 봐주세요 보슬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어우.
아예 이쪽으로 오지 마 그냥. 바위게도 먹지 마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
<laughs> 어, 선 그어버렸어.
top에서 뭐 하려고 하지 마.
나 선 넘었대?
선. <laughs> 나는 올라가도 돼? 나도 올라가도 돼?
애매해. 아이씨, 새끼 진짜.
되겠는데?
노틸 조심. 노틸 mid 쪽으로 간다.
오케이, 너 봤어? 어.
올라 올라오네.
그러면 내가 mid로 가줄게. 아니, 빵차 꽤 세네, 그거.
어, 빵태가 좀 많이 세가지고. 내가 다 키워버렸어.
혼자서, 나 혼자서. 아니야, 아니야. 네가 키운 게 아니야.
어, 내려가야 돼. 내려가야 돼. 안 돼.
안 돼!
안 돼.
살리지 못했어.
내가, 아,
아니야, 아니야, 빠져!
어, 빵태 로밍을 따라갈 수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저거는 어쩔 수 없어. 텔포 들었으면 따라갈 수 있는데, 텔포 들어도 두 번 돌 때 한 번이겠다. 저놈들이 드레이븐 잘 커가지고 bottom만 계속 파는 것 같아. 나도 bottom 지키는 거.
유무무 나왔네?
아니, 저 노틸 새끼는 뭐, 씨발, jungler야, 뭐야?
그니까, <laughs> 조그마하라, 이 새끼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. 어, 올라간다, 다.
응? 야,
Top 올라간다.
카타가 bot 가고, bottom이 이제 그거, mid 먹고, 오케이.
오케이.
여기 ward. 가자, 가자!
전자
아이고, 못 살렸다.
제압되었습니다.
Nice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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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내 kill이야, 미안.
아니야, 이거 케일 궁 쓰기 전에 죽였어야 돼. 내가 궁 안 빼고 죽였거든. 방금 good이었어.
전들을 지켜야 되는데, 저 말파 새끼가 꽁 찍으면 죽겠지? 바로, 바로. 제발 지금 red 먹을래, 그냥?
나이스. 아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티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Nice, top도 nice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bottom도 나이스. 점주는 괜찮아.
제압되었습니다.
소명, 맡은 바 소명은 다 했어.
미드 밀어주세요.
미드 밀고 바로 용, 야.
말파 그 노궁임.
솔용 될 것 같은데?
이거 졸라 빨아먹으면 진짜. 아, 거의 다 빨아먹었다. 아깝다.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나이스 용.
와씨.
너무
와.
괜찮아, 근데?
나중에
가볼게.
오케이. 오케이, 살았어, 살았어.
우리 간다. 아이 새끼. 이
적을
나이스.
한 대 때려놓.
처치했습니다.
나한테 스킬 빼면 안 되지, 병신. 병신 빡세 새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제 미드 가서 또 애쉬 얌얌 해도 돼.
오케이, 오케이. 가고 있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블루 진짜 안 먹어도 돼?
어.
<laughs> 그렇다면은 얌얌 오!
어, 뭐야 이거.
개도냐. 여기 상대 있긴 했었어. 어? 오케이, nice.
어.
오케이, 나이스.
Mid 밀자 이거.
어.
오!
아, 진짜 이거 빵태 그 방어기 때문에.
어?
아.
사이. 와, 이거 괜찮아, 괜찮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 어차피 퇴근했어야 됐어. 돈이 너무 많아서. 오.
제압되었습니다.
어, 자꾸 제압kill이지?
그렇군. 혼자 잘 커가지고 이제 어떤
안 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빵태가 너무 그거야. 저 이가 너무 너무.
개사기야 저거. <clears throat> 디바이 블루 먹을래? 오케이. 블루를 지키러 갑시다. 아니, 말파 뭔데 지금 CS 106개야 지금.
<laughs> 그러게.
라인 줬어?
카밀 궁 있나?
3일 있어. 아, 케일?
아, 케일.
케일 공 빨리 돌아가지 아마 있어. 아, 전력 먹다가 상대한테 싸움 안 걸리겠지? 어? 야, 나 여기 꼈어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제발. 아, 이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 혼자 못 먹겠는데.
한편 너무 나대.
같이 먹을까?
걸렸어, 걸렸어.
빠질까?
미드 비어는 빈 거 같은데 미드?
어, 빠지는 게 나을 것 같아.
그치 그치 이거지.
조심해, 말파. 뭐 어차피 공을 씹을 것 같긴 한데.
근데 말파 궁 없어.
적을
어, 나이스.
말파 궁은 없거든?
그럼 내가 올라간다. 오우, 야, 씨, 뭐야.
안 돼.
오,
아, 아파요.
궁 다 빠졌다 얘네.
지박에 레드 먹어. 어. 용 15초. 나 그게 없다, 강타.
써도 돼 바람은.
알함.
날씨도 더워지고.
너무 힘들어요.
다 지금 용에 있을 거거든?
따라따라. 나 간다.
E 없다. 그냥 죽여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
오케이, 나이스.
나 top 좀 밀까?
뭐야, 이거.
나이스. 곧 밀게요.
3밀게요.
오, 켈 노궁, 켈 노궁. 그럼 이 어림도 없이 바람눈까지 뻑이다. 아, 이거 bottom도 너무, 너무 강력해.
아, 저,
카밀도 잘 컸고, 카타도 잘 컸고. 이거 너무 one side가.
제 K 궁 있어?
켈 궁 방금 빠졌어. 말파 살릴 때 썼어. 근데 켈 궁이 은근 빨리 돌아서 그 감각이 좀 일반적인 그 감각이랑은 좀 다를 거야.
어. 아, 진짜?
그건 맞지.
어.
방금 빠졌다고 해서 없다라는 보장은 없어.
가자.
오케이.
오케이. 오!
어.
말파는 예상도 못했는데?
아.
이건 빼자. 나한테 손
오, 나이스.
걸? 걸?
나이스.
아, 깨비. 야, 이 카타 존나 세네, 진짜.
아깝다.
말파 노궁일 것 같아서 그냥 들어갔는데 궁이 있었네.
있었네. 바로 박아버리는데? <laughs>
아, 야, 나 이거 칼바람으로 착각했어.
안돼.
나 티아메트 들고 있는 줄 알았어. 감전 터져서 죽여야지.
까비.
막 이 생각했는데. 죽어버렸다.
바로 top으로 올라갈게요. 바로는 안 가나? 안 가네. 미드는 줘야겠고.
해가지고, 야, 앞으로 블루 레드 다 두 분이 먹어. DRAVEN 블루 있으면은 전투력이 3배가 될 거야.
아, 진짜?
그 W를 계속 쿨감에다가 W도 막 이게 마나 소모가 후반가면
쿨감, 아, 심한, 하구나.
예, 그래가지고 무한 W로 트리스타나 뺨치는 공속을 가질 수 있어.
아, 진짜? 그건 또 몰랐네.
원딜 입장에서 이속 빠른 것도 좋고.
아까 K 전멸 써서 따라왔나? 기억이 안 나네.
있어 지금 갖고 있어.
뭐야? 말파 뭐 따로 뭐 라인 먹었나? CS 왜 저래?
뭐지? CS 왜 저래?
저 상태로 있으면 내가 차 날리기에는 말파도 있고.
Oh, shit.
괜찮아, 괜찮아.
물어볼까요? 애쉬 한번 물어볼까? 갑니다.
앙 하고 물어줘. 앙 하고 물어줘.
으아.
오! 뭐야? 나이스.
스.
카밀 그 와중에 살아있네. <laughs>
어떻게 살았노? <laughs>
오.
야, 이거 그 뭐지? 푸시풀하게 상대방 막 다 시야 보이는데 먹는 거.
나 너무 아파. 너무 아파. 나 너무 아파. 괜찮아. 흡혈 있어요. 흡혈 있어요. 깔짝하네. 예, 믿고 있었다고. 애쉬만 잘라주면 이기는 거 믿고 있었다고.
오이 오이. 그분 레드 준비하시고.
뭐지? 블루가 붙어있네?
있었다고 된장. 스무스하게 top을 깎을까 미드를 깎을까? 자, 뒤로 깎고 좌우로 깎고.
뭐지? 킬.
와, 바론 쪽 warding 보소. <laughs>
다 있다.
비밀이 없는 사람들.
레프 조심히 가면 돼.
그렇구나.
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게임 끝나 있냐?
산바람 가자.
간바라.
뒤에서
나 심지어 죽었어.
어어어.
적을 제압되었습니다.
살리고 싶어.
살리고 싶어. 이케타이.
이기들.
마무리 타임. 날 살고 싶어. 이거 녹일 수 있겠지?
나 미드 막을게. 둘이 그냥 가능하지? 어, 뭐야. 카멜 따라가네?
이제 쟤네들을 무조건 이기는 게 아니야. 킬을 더 따면 되는 거야, 쟤네들을.
어? 카타 살 수 있나?
우와.
어, 뭐야? 방금?
피야.
죽었는데.
내 죽었어. 와.
어, 그렇지 마세요.
개꿀?
오, 나이스.
마세요.
좋았다.
나이스.
아.
어.
오, 레오나.
<laughs> 개 잘했네.
Quadra, quadra, quadra.
가게 두어라.
씨발 새끼 일로 와.
<laughs> 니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?
하나 따라와.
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, 미친, 오, 야, 오야.
오. 콩가고 뚱보.
아, 멜몬 신의 한 수다.
와, 진짜 세다.
안레이븐의 빙고.
와.
와, 막을 수가 없구만. 막았다고 한다.
그 와중에 애쉬 피봐.
<laughs>
어? 야, 나 템 잘못 샀네. 아씨, 뭐, 될 뻔했어.
아이씨. 잘못 썼어.
꺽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이.
오.
오.
와, 카타 존나 세다.
나이스.
어.
또 없지.
코어인데 이렇게 된다고?
아, 근데 중무가 물리 피해 그거잖아. 그 적용이 되나?
얘 APAD 두 개 다야.
아, 근데 마법 피해잖아, 그 스킬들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몇 개, 몇, 오, 쉣, 오, 쉣. <laughs>
물리 피해가 그 패시브가
있어.
적의 억제기를
물리 피해인가?
Q, Q, Q랑 passive, 아, Q 빼고 다 물리 피해 같이 있어.
파괴했습니다.
어. 아, AD만 있는 게 아니라 AD만 같이 있어도 되는 거야, 패시브게?
AD 개수가 있어, AP랑.
그러니까 그것만 있어도 돼? 마법 피해라고 써져 있어가지고 풀팁에. 그래서 씨, 이게 적용이 되나?
아, 그러네.
이 생각을 했어.
싸워도 되나요, 지금? 지금 싸워도 되나요?
가능하죠.
어, 어.
지금 우리 팀 다 궁온. 알파 꿍 하고 박으면은
여진 빠졌고, 오케이.
오우, 쉣.
어우, 야.
오우, 야, 오우, 야.
되나?
아이, 헐.
여진 없어요, 노틸. 나이스. 왜 노틸한테 궁을 써주냐, 얘?
끝.
오!
나이스. 끝났다.
오. 근데 어떻게 10시 반에 딱 나가야 돼?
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정주?
어.
모르겠다. 정주 나가야 되는. 10시 반에 딱 나가야 되는지.
나 이거 끝나고 나가야 돼.
아,
10시 반에 나가야 되면은 칼바람 한 판 고?
아, 지금.
탑을 파괴했습니다.
칼바람 한 판 고? 아, 너무 아쉬운데?
나는 너무 좋지.
한 명 더 구해서 해. 내가 한 명 만약에 있으면 꽂아줄게.
아니야, 근데 나도 올해는 할 생각이 없었어.
아니야, 해야 돼.
아니, 나 이제 수능 얼마 안 남아가지고 오늘은 진짜 공부해.